커피 바리스타 디스트리뷰터 시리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엠에이치더블유 쓰리 비오엠비이알 더블유디티티 분배 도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바리스타를 위한 에스프레소 교반기로 깊이 조절이 가능하고 열네 개의 바늘을 가지고 있어요. 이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 실리콘, 에이비에스, 자석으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답니다. 브랜드 이름은 엠에이치더블유 쓰리 비오엠비이알이고 원산지는 중국이에요. 블랙 컬러로 디자인되어 있고 압력 교반 기능과 조절 가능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이 제품은 커피 원두를 균일하게 분배해주는데 도움을 주고 사용이 간편하며 퀄리티가 높아요. 바리스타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엠에이치더블유 쓰리 비오엠비이알 커피 분배기 및 조절식 깊이 조절식 에스프레소 tamper예요. 이 제품은 바리스타 leveler 도구로 가정용 액세서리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높이는 오십팔 점 삼오 밀리미터로 적응형 높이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tamper base 유형이 riffle이라서 커피를 균일하게 압축할 수 있어요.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품질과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니 정말 좋죠. 지금 엠에이치더블유 쓰리 비오엠비이알 커피 분배기를 만나보세요. 완벽한 커피 한 잔을 즐기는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엠에이치더블유 쓰리 비오엠비이알 커피 distributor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중력 적응 분배기로 커피 가루를 깊이 조절할 필요 없이 자유낙하 형식으로 분배해줘요. 또한 모든 portafilters와 호환되어 커피를 쉽게 추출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사이클론 베이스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해요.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배송이 빠르고 제품 퀄리티가 뛰어나다고 칭찬하며 커피 맛이 상승한다고 강력 추천하고 있어요. 제품을 구매하시면 만듦새가 좋고 품질이 우수한 커피 distributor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